영상을 시청 및 청취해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요, 어, 중국 관련 서적 세 권을 읽고 나서 느낀 점 및 뭐 생각해 본 것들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책에 대한 내용보다는요, 그냥 책을 읽고 나서 제가 느꼈던 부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많이 할 것 같아요. 뭐, 그리고 정확히 이야기를 하자면 중국 관련이라기보다는 어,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에 관한 책들이라고 해야겠네요. 잠깐 제가 읽은 책들을 좀 소개를 해보자면, 이야기를 해보자면요. 어, 자, 첫 번째가 보시다시피 앞으로 오 년 미중전쟁 시나리오라는 책입니다. 어, 최윤식이라는 분이 쓰신 책인데, 미래학이라는 것을 공부하셨다라는 것이죠. 뭐 한국에도 미래학이라는 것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외국 같은 경우 미래에 대해서 예측을 하고 미래를 이야기하는 미래학자나 학과가 있다는 것이죠. 그죠? 어, 헌데 저는요, 진짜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들이야말로 어, 뛰어난 미래학자라고 확신을 합니다. 네, 그렇지 않나요? 우리는 알잖아요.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거라는 거. 네. 미래에 분명히 있을 일이고 벌어질 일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위해서는 어, 우리가 아는 이 세상은요, 뒤집어지고 난리 속으로 들어간다라는 것이죠. 어, 그 중에 거쳐가는 과정으로 미국과 중국의 충돌은 반드시 벌어져야 하는 일이라고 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책과 더불어서 어, 같이 읽어본 책들이 뭐 여기 보시면 미중 전쟁의 승자, 누가 세계를 지배할 것인가 라는 같은 제목이지만 하나는 미국 관점에서 쓴 책이고요. 그죠? 여기 미국 편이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또 여기는 제목은 똑같습니다. 미중 전쟁의 승자, 누가 세계를 지배할 것인가. 근데 하나는 또 중국 편이라고 되어 있죠. 또 하나는 중국 관점에서 쓰여진 책입니다. 뭐 저자에 대한 소개는요, 생략을 하겠습니다. 일단 이 세 책들에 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여러 자료들을 분석하고 나열했지만 무언가 알맹이가 없는 기분이에요. 속 시원한 이야기, 네, 속 시원한 이야기는 없고 알맹이가 없는 것 같다는 것에 것이 이제 저의 어떤 총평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는 이 세 권의 책들을 출판한 출판사 혹은 어, 각 개개인의 어떤 각 저서들의 어떤 저자들, 예, 저자들과 아무런 관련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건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 세 책들에 대해서 막 되게 권하고 싶은 생각이 없다라는 거죠. 물론 뭐 이제 저자 되시는 분이 <laughs> 이 얘기를 들으시면은 대단히 섭섭할 수도 있겠지만은 제 솔직한 생각은 그렇습니다. 네.
어, 세 권을 다 읽으면서 내린 결론은 어, 미국과 중국의 충돌이 하루아침에 형성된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어떤 그 긴장은 오래전부터 쌓이고 쌓이고 쌓여왔다라는 것이고 어느 임계점을 넘으면서 어, 지금같이 나타났다라는 겁니다. 한 이십여 년 전에, 네, 한 이십여 년 전, 조금 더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십여 년 전에 이제 미국이 러시아를 견제하려는 시도에서 중국을 더블유티오에 가입을 시키고 경제적으로 키워주면 중국을 변화시킬 수 있고 또 중국 내 인권을 향상시킬 수 있고 또 중국을 자신들의 입맛대로 뭐 요리를 하거나 써먹거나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왔는데 어, 그것이 아주 착각 중에 착각, 착각 중에 착각이었다. 네, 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떤 환상이 깨져버리죠. 거의 이십 년 정도 전에 미국은 그리 했는데 그때부터 그동안 중국은 어, 그러한 어떤 더블유티오 체제에 편입된 것에 대한 단물만 빨아먹고 정작 내부적으로는 변화하거나 바뀐 게 없다는 것입니다. 뭐 경제는 폭발적으로 성장을 시켰어도 중국 공산당의 일당 독재와 감시 시스템 그리고 인권 탄압은 오히려 더 심해졌으면 심해졌지 바뀐 게 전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저 책들에서도 나오는 내용이지만 공산당이 지배하는 어, 국유기업들이 미국 기업들을 상대로 기술을 빼먹으려는 여러 시도들과 미국을 넘어서겠다는 어떤 캐치프레이즈? 예, 기술 굴기라 그러더라고요. 기술 굴기가 결국 중국 공산당이 기획을 해왔고 어, 이제 미국은 더 이상 봐줄 생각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 사실 이 기업 비밀이나 어, 영업 기밀 혹은 기, 비밀 기술 같은 것을 빼먹기 위해서 공산국가들이 서방 세계에서 벌이는 스파이 활동이나 간첩 활동은 일반인들의 상상 이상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한국은 말할 것도 없고 제가 살았었던 토론토에도 간첩이 있었고요. 그리고 미국에도 간첩들이 활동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첩보 스파이전은 그거는 범, 빈번한 거예요. 어, 요새는 유튜브 내의 여러 채널에서 미국과 중국의 갈등을 이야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전에는 어떤 세계적인 어, 분쟁 지역이 중동 지역이었는데 그것이 어, 아시아 쪽으로 이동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도 있지만은 저는요, 그것이 이동을 했다라기보다는 중동 지역의 분쟁이 이제 아시아 지역으로 확장되어 갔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더 혼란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어, 역사적으로 미국의 패권에 대항하는 자들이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뭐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뭐 미국의, 그리고 미국의 패권이라는 게 뭐 달러 패권, 에너지 패권, 그리고 뭐 군사 패권이죠. 그죠? 중국이 기술 굴기, 뭐 일대일로, 중요한 개념이에요. 일대일로. 그리고 뭐 무역전쟁으로 힘겨루기를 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 시대는 어찌 되었든지 간에 하나님 말씀 성취, 성경 말씀의 성취로 가고 있다는 생각만을 하게 될 뿐입니다. 뭐 이전에는 미국이 전 세계의 경찰 노릇을 해왔지만 미국이 확실히 예전과는 다른 노선으로 가고 있죠. 자국주의로 가고 있습니다. 자국 우선주의, 뭐 그죠? 그리고 이제 미국 내에서도 이슬람들이 잠식해 들어오고 뭐 동성결혼 대법원 통과 같은 것을 보면서 미국도 이제 뭐 망하는 길로 달려가는 듯 했는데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그 흐름을 어 좀 늦추고 있다? 제지시키고는 있다? 뭐 보지만은요. 중요한 것은요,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전에 적그리스도가 먼저 등장을 할 것이고, 적그리스도가 등판을 하기 위한 배경이 어, 혹은 환경이 조성되기 위해서 지구촌의 여러 상황들은 돌아가는데요. 거기에 미국과 중국의 패권 전쟁이 들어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두 나라의 충돌은 절대로 가볍게 끝나거나 타협으로 가지 않을 것이라는 이야기들이 이 책에서도 여러 군데에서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뭐 안보는 미국, 경제는 중국이라는 등식이 있었나 봅니다. 하지만 한국도 그 틈바구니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하고 분명히 노선을 정하도록 요구를 받는다. 강요를 당하고 있다. 뭐 강요 아닌 강요를 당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점점 영적인 세계에서도 그러해지는 것처럼 일반 물리적인 세계에서도 일반 정치, 경제, 외교 세계에서도 어디에 속할 것인지 정체성과 노선을 분명히 해야 하는 시대로 돌입한다라는 것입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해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주님의 재림은 누구에게는 엄청난 기쁨과 환희, 감격 그 자체이겠지만요. 누구에게는 엄청난 혼란과 공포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극렬하게 갈리고 나뉘어집니다. 그리고 나뉘어서 각자의 갈 길로 소속으로 간다라는 것이죠. 내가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며 고대하며 그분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던지 아니면 그 전에 나타나서 가짜 구세주 노릇을 할 적그리스도의 등판을 예비하는 삶을 살던지 둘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뭐 세상 정치인들도 극렬하게 나뉘지 않을까요? 결국 적그리스도의 등판을 준비하는 글로벌리스트들을 위해서 일을 하든지 아니면은 그나마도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일을 하든지 말입니다.
어, 제가 한 가지 흥미로운 이야기를 한번 들어본 적이 있었어요. 중국 교회들이 열방 선교, 해외 선교에 비로소 눈을 뜨, 뜨기 시작해서 열방으로 선교사들을 엄청나게 보내려고 막 움직이려는 시점과 시진핑이 헌법을 바꿔서 종신 주석이 되고 나서 기독교를 탄압하기 시작한 시점이 일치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도 하나님의 사람들에 대한 존중심, 뭐 개인적으로 트럼프가 어떤 인품과 또 어떤 사생활의 사람인지는 뭐 여러 이야기들이 있잖아요. 그죠? 뭐 맞는 얘기도 있을 것이고 아닌 얘기도 있을 것이고 뭐 그런 건 정확히 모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어떤 뭐 신앙심 이런 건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건 분명해 보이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사람들에 대한 어떤 존중심이 있다라고 봅니다. 그런 존중심을 가지고 있는 트럼프와 하나님의 사람들을 탄압하는 시진핑, 어, 그 둘이 붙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래도 트럼프의 손을 들어주시지 않겠는가 라는 것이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러나 무언가 되어지는 과정은 결코 만만치 않을 것이고 또 이러한 상황을 통해 또 한번 중국 교회를 깊이 다루시고 계실 것이라는 시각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정 중에 대한민국도 앞으로 크나큰 변화를 맛보고 또 북한에도 크나큰 변화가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더 자세한 이야기를 공개적인 영상에서 제가 하기는 어렵지만은요. 아, 그러한 때가 얼마 남지 않았으리라는 생각입니다. 네. 그러나 우리는 이 모든 일들이, 일들의 진행을 볼 때마다 그분이 실제로 오고 계시구나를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 전파도 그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구나를 직관적으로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제가 영상에 걸쳐서, 여러 영상에 걸쳐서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렸지만은, 어, 우리가 사는 세계에서 어떤 혼란이 가중이 되고 어떤 사건, 사고, 재난, 자연재해들이 늘어가면 늘어갈수록 뭘 생각해야 한다고 제가 이야기를 했었죠? 네, 복음 전파가 끝나가고 있구나. 어딘지 모르는 어떤 곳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더 늘어가고 있구나. 이것을 동시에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강조를 여러 번에 걸쳐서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아마 또 계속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죠? 왜냐면은 그것이 동시적으로 되어지지 않게 되면은 현상만 보면서 상황만 보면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은 주의 재림을 환희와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 속에서 난 어떻게 하면 휴거되나, 난 어떻게 하면은 환난을 안 겪고 휴거돼, 이쪽으로 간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죠? 그래서 제가 현상만을 이야기하는 어, 사역자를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도 했었습니다. 아무튼 중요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반복을 해봤고요.
어, 사실 우리와 같은 미래학자는 없다고 봅니다. 그죠? 제가 이 책을, 책들을 보면서 뭔가 구체적인 자료들은 많고 이야기는 많지만은 확실히 어떤 가려움증이 긁어진다라는 생각이 안 들었던 이유는 그냥 뭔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책임을 면피하기 위한 장치도 마련을 한 게 아닌가라는 것이죠. 왜냐면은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라는 게 자신의 예측과 견해가 맞으면은 굉장한 권위가 쓰지만은 그게 틀리게 되면은요, 권위가 하루아침에 땅바닥으로 추락하기 때문이죠. 실제로 어, 구소련이 망하고 나가지고 많은 적지 않은 분들이 미래를 예측했습니다. 더 살기 좋아질 것이다. 더 좋은 시대가 올 것이다. 그러나 그 예측은 보기 좋게 빗나갔고 사는 것은 더 힘들어지게 되고 그리고 어떤 분쟁이나 이런 것들은 더 어려워지게 되고 이슬람이 일어나면서, 그죠? 생각을 해보세요. 더 힘들어지는 시대로 갔죠. 이 얘기는요, 미래학자들의 예측이 다 틀렸다라는 겁니다. 많은 미래학자들의 예측이 틀렸고 실제로 그 이후로 사라졌어요. 네. 그래서 어떤 어, 좀, 좀 더 구체적인 이야기들이 있었으면 좋았겠다라는 아쉬움이 책을 읽으면서 있었다라는 겁니다. 뭐 아무튼요. 어, 우리는 장차 있을 일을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네. 큰 시각에서. 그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님은 다시 재림을 할 것이라는 것이고 말씀은 성취가 될 것이라는 것이고 그리고, 그리고 이런 말씀의 성취에 있어서 분명히 혼란이 가중될 거라는 겁니다. 왜냐? 주의 재림을 어떻게든 막지 않으면 사탄은 자신의 어, 존재가 끝나기 때문에 사력을 다해서 지금까지 해왔던 노력보다는 몇 곱으로 자신의 모든 것을 집어던져서 주의 재림을 막을 거라는 것이죠. 그러한 과정에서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적그리스도가 먼저 등장을 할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배경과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 중에 미중전쟁을 이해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단순한 전쟁이 아니고 패권전쟁이고 오랫동안 갈등과 긴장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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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던 중에 터져나와서 지금 형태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어, 그리고 이런 와중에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일들을 하신다고 봅니다. 예, 드러낼 것들을 드러내시고 정리할 것들을 정리하고 계시죠. 그래서 실제로 아닌 줄 알았는데 그러한 사람들을 분야별로 드러내고 계십니다.
부디 어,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모든 분들이 환경과 상황에 상관없이 주의 재림, 주님의 다시 오심과 직접적이든 혹은 간접적으로든 연결되고 연관되는 삶을 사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예. 점점 더 피아가 식별이 되어지고 정체성이 분명히 드러나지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자신의 노선이 더욱더 뚜렷해지고 어, 생명 되시는 빛으로 오신 주님의 함께하심이 더욱더 뚜렷하게 드러나시는 그런 분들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분 다시 오심이 두려움과 공포로 인식이 되는 것이 아니라 기쁨과 환희와 감격으로 받아들여지는 지점까지 더욱더 자라나시는 한 분 한 분 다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예. 지금까지 어, 중국 관련 서적, 정확히 얘기하면 미중 패권 전쟁에 관련된 책들 세 권을 읽고 어, 해본 생각들, 어, 느낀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정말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좀 깊이 있는 것들을 공개적인 데서는 좀 이야기를 하기가 어렵다라는 게 좀 아쉬움이 있네요. 아무튼 지금까지 시청 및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